오늘의 이야기, 오늘의 이야기는 베트남 국결 실패 사례 이 탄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은 이제 남편은 이제 오 톤 트럭 가지고 저 뭐야 콜 있잖아요. 콜 받아가지고 전국 이십사 시 이 콜을 받아가지고 여기 배달하고 저기 배달하고 이렇게 화물 일을 하시는 그런 분입니다. 뭐 경력은 한 이십 년 된, 된 것 같아요. 됐는데 이제 어, 베트남 국제 결혼을 했죠. 그래가지고 부산에 사시는데 아내분은 뭐 공장에 가서 뭐 알바도 하고 뭐 이런저런 일을 했어요. 아들은 한 명 있어요. 아들은 한 명 있고, 예, 이제 이렇게 결혼 생활을 하는데, 음, 이렇게 화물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십사 시 콜 받아가지고 이제 화물 일을 하다 보니까 수입이 들쭉날쭉해요. 수입이 좀 많이 날 때도 있는데 수입이 영 안 들어올 때도 있고 이러니까 아내분이 이제 공장에 들어가가지고 뭐 한 달에 뭐 이백만 원, 이백만 원 이렇게 벌어오잖아요. 최저시급을 해도. 그러니까 아내분한테 자꾸 이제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. 이제 생활비가 뭐 백만 원, 백만 원, 이백만 원, 이백만 원 이랬다는데 콜 화물이 안 들어와가지고 수입이 적다. 그러니까 마누라 네가 이제 공장 가서 돈을 버니까 나 좀 도와달라. 뭐 사십만 원, 사십만 원, 오십만 원, 오십만 원 생활비가 부족하니까 좀 도와달라. 이러니까 같이 같은 부부니까 뭐 트럭 뭐 운전할 때 뭐 그런가 보다 싶어가지고 도와줬죠. 사십만 원, 뭐 어떤 때는 오십만 원 이렇게 도와주는데 같이 차가 있으니까 이 집에는 이제 가끔 드라이브도 하고 놀러 다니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런 건 이제 잘 지내왔어요. 잘 지내왔는데 아 이게 뭐 한 번 두 번이면 괜찮은데 뭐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뭐 계속 뭐 이런 말씀을 가끔씩 하니까 아내가 또 미쳐버리죠. <laughs> 자기 이제 본가 베트남 집에도 이제 송금을 좀 해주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남편이 뭐 심심하면 좀 도와달라, 좀 심심하면 좀 도와달라 이러니까 아내분이 또 화딱지가 났죠. 그래가지고 야씨 당장 그 트럭 때려치우고 뭐 공장에 들어가서 일이나 하소 이러니까 이제 아저씨 남편분은 이제 나이가 먹어가지고 골골대죠. 골골대는데 뭐 공장 일 못하죠.
콜 화물하는 일을 이십 년 하니까 다른 일을 거의 못합니다. 그래가지고 아내분이 또 화딱지 나가지고 이혼을 했습니다. 이혼해가지고 법정 소송을 통해 가지고 이혼해가지고 남남이 되었습니다. 남남이 되어가지고 또 이 여자분은 또 베트남 남자를 만난 것 같아요. 베트남 남자를 만나가지고 또 애기도 낳고 그렇게 사나 봐요. 그래가지고 베트남 국제결혼 실패 사례 이 탄이 되겠습니다. 아, 다들 뭐 제 주변에 보면 열, 열, 열 명, 열 쌍의 부부가 있다 하면 거의 팔십 퍼센트, 여덟 쌍이 거의 파탄이 납니다. 그러니까 한 이십 퍼센트는 그 결혼해가지고 쭉 살고 팔십 퍼센트는 거의 뭐 오 년, 삼 년, 십 년, 오 년 안에 거의 파탄이 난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국제결혼들 다들 조심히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부부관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